안녕하세요. 미국 리뷰하는 다나언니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영어 못해도 되는 직업 알려줄게요. 미국 사는데 영어를 못해도 된다고? Yes! 미국이 어떤 나라인데 영어 못하는 거 까이 것쯤이야. 어마어마하게 많은 직업이 있다고요. 다나 언니도 영어 못해도 이렇게 잘만 먹고 살고 있잖아요. 자, 지금 출발합니다. 미국은 땅도 넓고 날씨도 인종도 다양해서 제가 살고 있는 서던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에는 외국인들 몇 년 살면 한국말 술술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미국은 인종이 하도 다양해서 자기네 나라 말하면서 모여 사니 영어 못해도 살 수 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에요. 특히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 Spanish 인구가 하도 높아서 관공서나 고객센터 선택 언어로 지원이 되니까 영어 못해도 미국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영어 등급은 두 단계로 나눌게요. 영어 빵점! 난 한마디도 못해. 그래도 나는 broken English라도 좀 해 하는 분들 두 부류입니다. 자, 첫 번째로 영어 제로 능력자분들 먼저 모십니다. 처음 소개할 직업은 housemaid예요. 한국 가사도우미 아닙니다. 일본 메이드 카페 그 메이드도 아니고요. 미국 housemaid는 청소만 전문으로 하는 청소 전문 업체라 일이 편합니다. 혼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두세 명의 크루가 함께해요. 하우스 크기 따라 가격은 다르지만 $200 기준 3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청소하는데 말 안 시키죠. 나만 잘하면 꾸준히 단골잡이 서비스가 가능하죠. 여기에 팁은 덤이에요. 미국은 60%의 집 구조가 하우스라 집은 큰데 몸은 게으른 사람이 많아서 혼자 청소하기보다는 2주나 한 달에 한 번 청소 크루를 부르는 게 미국 문화예요. 예전에 한국분 청소팀이 오신 적이 있는데 보통은 대걸레로 마루 닦거든요. 근데 이분이 철퍼덕 바닥에 엎드리더니 손걸레로 마루를 직접 닦는 거예요. 미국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죠. 이렇게 단골을 잡지 않나 싶어요. 이쪽 직업은 인건비 싸움이니 가족 인원수가 높은 히스패닉 계통에서 꽉 잡고 있어요. 두 번째는 우버 드라이버예요. 물론 전제 조건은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하지만 미국에서 차는 발이에요, 발. 차 없이 못 살아요. 우버는 한국 카카오 택시랑 같은 거잖아요. 근데 미국은 택시 운전면허증 없이 그냥 자기 차 가지고 우버 뛰면 되는 거 아시죠? 폰으로 콜 받고 지정된 장소까지 손님 태워다 주면 끝! 물론 말 시키는 손님 있을 수 있고 팁을 주기도 하지만 우버는 선결제라 영어 능력이랑 상관없어요. 그래도 손님이 말 시킬까 울렁증 있으면 우버 딜리버리로 가면 돼요. 사람 대신 물건 태우는 거잖아요. 물건은 입이 안 달렸으니 묵언 수행 중에도 가능해요. 물건 배달해도 팁은 똑같이 줍니다. 다음은 옷수선이에요. 미국은 사람이 손으로 하는 일은 무조건 다 비싸잖아요. 한국처럼 동네 수선집 아줌마 생각하면 우산이에요. 수선 전문직이야. 수선비가 만만찮거든요. 미국은 바지 기장만 해도 너무 비싸서 그냥 지가 잘라 입고 질질 끌고 다녀요. 테일러 수준으로 전문 지식이 있어야 하는 일은 당연히 가격도 올라가죠. 보통 일은 간단한 거 위주라 처음 시작은 전문가 솜씨 필요 없어요. 영어 못해도 한국서 재봉틀 좀 다뤄봤고 손재주 있으면 가능한 직업이죠. 이 직업도 팁이 덤으로 있는 직업이랍니다. 제 영상에 수선하시는 분이 직접 댓글로 알려주셨어요. 다음 직업은 주방 보조입니다. 식당이나 카페에서 손님 대하는 일은 입을 털어야 하니 안 되고요. 그냥 묵묵히 일만 하면 되는 주방 보조나 설거지예요. 드라마에 가난한 유학생 고생하는 장면 클리셰로 접시 닦기 나오잖아요. 사실 전문성 없고 말 없고 누구나 가능한 일이니 맞긴 맞죠. 이런 허드렛 일로 이민생활 많이들 시작해요. 드라마 뒤로 가면 몇 년 뒤에 대궐 같은 집에 럭셔리 차 타고 입성하잖아요. 다 이렇게 시작해요. 고생해도 살면서 영어도 익히고 드라마 주인공 되면 되잖아요. 이제 밤 청소 소개할게요. 빌딩이나 공장들 문 닫고 나면 야간에 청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이 직업이에요. 밤이니 다들 퇴근하고 아무도 없어서 귀신 아니고서야 말 시키고 걸어줄 사람도 없어요. 오피스 돌아다니면서 쓰레기통 비우고 청소기 돌리고 화장실 청소하는 말 그대로 청소하는 일이에요. 남들 퇴근하고 밤에 하는 일이라 이민생활 악착같이 하시는 분들이 낮에 일하고 투잡용으로 야간에 하기도 합니다. 이민생활이 이렇게 빡셉니다. 이삿짐 배달입니다. 이삿짐 업체에서 일하는 경우도 있고 또 미국은 홈디포라고 집 관련 용품 파는 가게가 있는데 그 앞에서 일용직 구하는 분들 아침마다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인력시장인 거죠. 공사 현장으로 가기도 하지만 보통은 개인이 힘쓰는 일 필요할 때 당일로 인부 구하러 홈디포에 가요. 미국은 이삿짐 센터 인건비가 하도 비싸서 업체 끼지 않으면 저렴한 편이니 내가 직접 트럭 빌리고 직접 인부 구해서 이사를 많이 해요. 일용직이긴 하지만 영어 필요 없고 힘만 쓰면 되니 아무것도 물어보지도 않아요. 업체 소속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일당에 팁도 같이 받아요. 각종 공장이나 농업 종사자입니다. 닭 가공 공장, 딸기밭 이런 몸 쓰는 일은 기피 직종이잖아요. 그래서 영어 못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닭 모가지 비틀고 땡 뼈세 땅바닥 기댕기는데 잠깐만 진정하시고, 일이 힘든 건 사실인데 대단히 큰 장점이 있어요. 미국에서 합법 거주 아니신 분들이 신분 해결용으로 종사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농업 부분 비자인데 이 이야기는 또 다른 얘기라 여기서는 지나갈게요. 영어 못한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어째 다 노가다야. 아무래도 말이 안 되니 몸으로 말하는 직종이 많죠. 하지만 미국은 몸으로 하는 일이 인건비가 엄청 비싼 나라잖아요. 이민자들 왕년에 했던 일하고 상관없이 직업 가지는 경우가 허다하니 직업에 귀천 없어요. 진짜 사람 차별하고 하대하고 그런 일 없어요. 사실 그랬다간 큰일 나기도 하고요. 잘못하면 총 맞아요. 물론 사람 사는데 100% 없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한국보다는 훨씬 덜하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영어 능력 제로분들 직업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진짜 미안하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져 영어 능력 broken English 수준의 직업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할게요. 나는 영어 능력 제로도 아니고 마이너스 100인데. 결론. 걱정 마라. 우리한테는 큰형님 코리아타운이 있다.
도 꼭 눌러주이소.
걱정 마라. LA에는 코리아타운이 있다.